뭐요?
야
뭐라고? 날 보고 어디라고?
이봐 동무, 누구신 줄 아시오?
내가 그렇소.
대한민국 심영입니다.
고지봉
次は承太郎。貴様だ。やろう。ほう、向かってくるのか。な。
본인 심영입니다. 우리 모두
당장 몰라요. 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양반.
이봐 심영이. 여기 있었구만 심영이. 나 두환이야. 왜 왔는지 알겠나?
김두한 대장, 나 좀 지켜주시오. 나 좀 살려주시오.
좋다.
이분 누구신 줄 아시오? 대한민국 역상의 답이신 김두한 장군이시오.
심영이 뭐가 사 달러쯤 합시다. 사 달러. 사 달러. 사 달러.
뭐라고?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일 달러.
이게 무슨 소리야?
알겠어, 말겠어.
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. 연락없이 쉽게 생겼구만. 아이고.
선생은 뭡니까?
의사 양반, 나 좀 지켜주시오.
어... 아, 성관계를 할 수가 있어요.